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지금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우선 이 형태는 흑이 일단 여기를 백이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면 이 돌이 지금 잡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때려내서 너무나도 쉽게 백돌이 살아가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곳에 약점을 뭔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이런 데를 약점을 연결하게 되면 백이 이곳에 급소자리를 두게 되었을 때 지금 흑이 이곳을 막아오더라도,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뻗어버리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을 찝으면 이렇게 이어서 이 형태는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반대쪽을 찝어도 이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또다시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수는 뭔가 지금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자, 흑이 백을 잡을 수 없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와 같이 두어갔을 때 흑 입장에서는 이런데 급소 치중 한번 때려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백이 이와 같이 막아만 준다면 이것을 밀고 들어가고요. 나오면 맞고요. 자, 심지어 이곳으로 두더라도 이렇게 찔러 들어가고 붙여가게 되면 이 지금 여기서 이 바둑판이 잘렸기 때문에 그렇지 여기 나가는 순간 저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자, 이곳으로 두고 그러면, 아니 지금 이쪽을 두고 이렇게 두었을 때 이거 치중 들어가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는데요. 이게 지금 백이 이곳으로 지금 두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백은 오히려 이곳 반대쪽에서 막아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부분을 많이 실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곳으로 나가면 이렇게 막혀서 잡히죠. 이거 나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거 억지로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큰일 나요. 그냥 나가서 이런 식으로 살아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이 지금 여기를 연결하는 순간 이수로 인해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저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거꾸로, 자, 적의 급소 나의 급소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를 또 생각하시려고 하시는데, 자, 이 수법은 지금 여기를 먹여치기 하면 흑이 지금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치게 되면 요거 지금 촉촉수로 잡혔으니까 이곳 뒷수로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지 않느냐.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사실상 끝내기로 봤을 때에는 자, 이런 식으로 두고 이런 식으로 두어서 자, 이렇게 두 집을 내어주고 살려주는 게 가장 무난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끝내기 문제가 아닙니다. 사활 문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지금 어떻게 두면 잡을 수 있는지가 여러분들에겐 아주 큰 고민거리가 될 텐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 근데 우리가 해왔던 실패도 중에 지금 정답이 있었습니다. 정말 깜짝 놀라시지 않습니까? 저 지금 우리가 실패도 중에 여기 연결하는 수가 지금 이곳 입구자로 급소 때리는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일단은 급소를 하나 때려야 됩니다. 자, 이거 급소를 때리게 되면 자, 지금 백 입장에서는 당연히 딱 한 수밖에 없어요. 이거 먹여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그 연결하는 건 이거 잡히고, 그렇다 이 돌을 잡는 것도 이렇게 단수 쳤을 때 이 두 점이 잡히니까 이렇게 두어서 분명히 이 백돌이 살아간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이거 먹여치기 했을 때 흑에게 어떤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자, 지금 이렇게 치받는 수요. 자, 이 수는 그냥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젖히면 막아서 이거는 너무 쉽게 백돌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에겐 어떤 멋진 묘수가 있느냐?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 돌을 잡아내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아니 이게 왜 좋냐, 이거 단수 다음에 촉촉수로 잡히는데 여기서 무슨 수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신 바싹 차리면, 호랑이한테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올 수 있다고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장면이 딱 그 속담과 맞는 순간이에요. 자, 지금 여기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백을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넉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 입장에서는 당연히 여기 있는 돌을 이렇게 잡아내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해요. 이곳에 집이 생긴다고 여기 갖다 붙이면 이렇게 두어서 너무 쉽게 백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흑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급소치중이라는 거죠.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여기 딱 일선을 갖다 붙여서 젖히면 끊어서 여기 있는 백돌 너무나도 쉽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이 이와 같이 두어서 반대쪽에 집을 만들게 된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딱 끊어가는 순간, 자, 이거 단수 치더라도 이미 백돌이 잡혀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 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아가는 수 안 되죠. 치중 들어가는 것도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로 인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지금 백돌, 제가 표시하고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선 일단 여기 급소 치중을 들어가야 되는데, 백이 이곳 먹여치기 했을 때 흑이 이곳을 따내고 지금처럼 단수 쳤을 때 이 장면에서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고 먹여치기 했을 때 여기서 흑이 정말 백을 잘만 양념을 칠 수 있다면 아주 근사하게 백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